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골때녀 결승전의 충격적인 뒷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결승이라는 무대가 왜 이렇게 잔인하게 느껴졌는지, 그리고 왜 한 선수의 눈물이 단순한 패배가 아닌 선언처럼 다가왔는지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 장면부터 관중의 심장은 내려앉았습니다. 누군가는 환호하며 웃었지만 누군가는 그라운드 위에 두 손을 짚은 채 숨을 몰아 쉬었습니다. 그 중심에 있던 원더우먼의 마시마 유. 그녀의 눈가에서 흘러내린 눈물은 단순한 경기 결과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즌 동안 그녀가 쌓아올린 기술 축구의 철학, 그리고 페어플레이라는 가치를 지키려던 모든 노력들이 결승이라는 이름 아래 무참히 흔들려 버렸다는 증거였습니다. 마시마 유를 사랑하게 된 팬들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말수가 적어도 웃음은 따뜻했고, 손을 쓰지 않고 발만으로 상대를 속이며 공간을 창조하는 플레이는 경이로웠습니다. 몸싸움 없이도 예측과 설계로 경기를 풀어내던 그녀의 태도는 기술 축구라는 말이 유행처럼 소비될 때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승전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손을 쓰는 거친 플레이가 경기의 무게를 지배했고, 그녀가 만들어온 정교한 설계도는 가차없이 무너졌습니다. 등 뒤에서 팔이 걸렸고 어깨가 끌렸으며 가슴이 눌리는 장면들이 반복되었습니다. 프레임을 멈춰 돌려본 시청자들은 같은 대목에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건 기술과 기술의 대결이 아니라 감정과 감정이 맞부딪히는 전쟁 같았습니다. 상대팀은 구척장신의 전술적 완성도가 돋보였고 이영표 감독의 지휘는 정밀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정밀함이 오롯이 한 사람, 마시마 유에게 집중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반복적이고 교묘한 압박, 심판의 휘슬을 교묘히 피하는 사소한 반칙들, 그 모든 것들이 한 선수를 겨냥해 쏟아졌습니다. 누적된 압박 속에서 그녀가 홀로 버텨낸 시간은 스코어보다 훨씬 잔혹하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큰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경기 종료 후 전문가들의 목소리도 갈렸습니다. 전직 심판위원은 몸싸움은 축구의 일부이지만 볼 경합이라는 전제가 사라진다면 그것은 반칙으로 봐야 한다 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단독 찬스에서 뒤에서 껴안거나 다리를 거는 것은 명백히 카드가 나와야 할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전술 분석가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마시마유는 리그에서 예측 능력이 가장 뛰어난 선수다. 그녀의 리듬을 깨트리지 않으면 도저히 막을 수 없다. 손을 쓰는 순간 그 리듬은 무너지고 그 틈에서 팀은 숨을 고를 수 있다. 결승이라는 무게가 그런 선택을 허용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의견은 달랐지만 하나로 모아진 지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초반부터 심판의 기준이 명확히 제시되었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기준이 흔들린 순간 결승전은 이미 불씨를 품고 있었습니다.
팬들이 분노한 것도 단순한 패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기록지에서 사라진 장면, 방송에서 편집된 순간들, 그리고 경기 종료 사흘 후에야 공개된 후반 십이 분 마시마유 경고라는 문구. 이 모든 것이 팬들에게는 설명되지 않는 불투명한 그림자로 다가왔습니다. 이때 팬들은 단순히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그 분노는 구조화되어 있었습니다. 재발 방지, 투명성이라는 단어로 집약된 목소리는 이 프로그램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보호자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마시마 유의 눈물은 약자의 울음이 아니라 스포츠맨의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더 강해지겠다는 다짐, 상대의 노고를 인정하며 품격을 지키겠다는 의연한 자세는 그녀가 단순한 선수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드러난 건 씁쓸한 현실이었습니다. 구척장신 선수단의 반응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최소한의 인사조차 남기지 않은 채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승자의 최소한의 예의조차 사라진 듯한 그 분위기는 이 프로그램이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결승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단순한 승부의 끝이 아니라 규정과 기술, 감정과 품격이 충돌하며 만들어낸 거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결승 무대의 긴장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짙어졌습니다. 마시마유는 공이 오기 전부터 이미 팔에 묶여 있었고 공이 떠오르는 순간에는 어깨가 짓눌렸습니다. 등 뒤에서 끌어안는 장면은 레슬링의 기술처럼 보였고 골문 앞에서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장면은 마치 러프플레이의 교본을 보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심판의 휘슬은 울리지 않거나 너무 늦게 울렸습니다. 해설의 농담은 농담이 아니었고 감정을 의도적으로 흔드는 전술이 결승이라는 이름으로 용인되는 현실은 보는 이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시마 유는 홀로 버텼습니다. 팀 동료들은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했지만 결승이라는 무대는 개인의 고독을 더욱 선명히 드러냈습니다. 감독 역시 경기장 밖에서 더 크게 목소리를 높여야 했지만 그 목소리는 충분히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결승은 단지 뛰어난 개인의 실력이 아니라 팀 전체가 함께 지켜내는 무대임을 역설적으로 증명했습니다. 결승 후 팬덤의 반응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경기 장면 속에서 드러난 부당함을 지적하는 동시에 프로그램이 앞으로 더 건강하게 나아갈 길을 제시했습니다. 초반 십 분에 한정된 명확한 판정 기준, 브이에이알에 준하는 리플레이 공개, 누적 접촉에 대한 즉각적 경고제도 등 팬들이 요구한 개선책은 단순한 감정적 분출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지켜내기 위한 구체적인 제안이었습니다. 골때녀가 지금까지 사랑받아온 이유는 단순한 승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잘하는 사람도, 처음에는 서툴렀던 사람도 땀과 눈물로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이 울컥했던 순간은 우승의 장면이 아니라 한계를 넘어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결승은 그 질서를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전략은 축구적으로는 이해 가능한 선택이었지만 결승이라는 무대는 단순한 전술 검증의 장이 아니라 시즌 전체의 윤리를 증명하는 무대였습니다. 결승에서 손을 사용하는 거친 플레이가 웃음거리로 소비되었을지 모르지만 그 웃음이 규정의 빈칸을 정당화하지는 못합니다. 반칙의 경계가 넓어지면 기술이 설 자리는 줄어듭니다. 기술이 밀려나면 재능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결국 피해를 보는 것은 선수가 아니라 프로그램을 사랑해온 팬들입니다. 팬들은 다음 결승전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기술이 기술로 이기고 매너가 매너로 박수받으며 해설이 농담이 아닌 기준으로 남는 결승을 원했습니다. 마시마 유가 다시 웃을 수 있는 결승, 그리고 우리가 그 웃음을 함께 따라 웃을 수 있는 결승을 바랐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뒤 마시마 유가 남긴 짧은 메시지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더 강해지고 싶다. 상대의 땀방울도 대단했다. 축하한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스포츠맨십이 살아있었습니다. 패배를 인정하고 상대를 존중하며 동시에 다시 일어나 더 성장하겠다는 다짐. 그것은 단순히 개인의 메시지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가 지향해야 할 태도를 보여주는 언어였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녀의 성숙한 언어와 달리 상대팀의 반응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소한의 예의조차 찾아볼 수 없는 침묵 속에서 결승이 남긴 여운은 더욱 쓰라리게 다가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재미를 넘어 진정한 스포츠의 가치를 담아내려면 선수들뿐 아니라 모든 참가자가 품격을 지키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드러낸 대목이었습니다. 마시마 유의 눈물은 결국 약자의 울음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스포츠는 공정해야 한다는 선언, 더 투명하고 더 정직해야 한다는 선언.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결승이 다가올 때 우리는 과연 더 공정한 무대를 준비할 수 있을까? 결승 무대를 돌아보면 가장 상징적인 장면은 기록지의 공백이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사흘이나 지나서야 공식 기록이 업데이트되었고 그 속에 적힌 후반 십이 분 팔십팔 번 마시마 유 경고라는 한 줄은 수많은 리플레이를 다시 불러냈습니다. 방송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장면, 편집으로 사라진 순간 속에서 사라지지 말아야 할 판정이 기록으로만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팬들이 요구한 것은 단순했습니다. 풀 버전을 공개하라, 근거를 소명하라, 심판과 감독관의 신원을 밝히라. 이는 공격이나 분노가 아니라 투명성을 위한 최소한의 요구였습니다. 팬들의 성명문은 놀라울 만큼 차분했습니다. 분노가 분명 존재했지만 그 분노는 재발 방지와 투명성이라는 두 단어로 정제되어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지키려는 사람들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 점에서 골때녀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팬과 선수, 제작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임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결승에서 보여준 장면들은 스포츠와 예능의 경계가 어떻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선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공정성이 무너진 순간 경기는 스포츠도 예능도 아닌 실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실험에서 남는 것은 감동이 아니라 씁쓸한 불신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원더우먼 팀이 완벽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더 적극적으로 심판에게 항의하고 동료를 지키려는 집단적 행동이 필요했습니다. 결승 무대는 잘하는 선수를 더 빛나게 하는 동시에 팀 전체가 그 선수를 지켜내야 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마시마유의 고독은 아름다웠지만 결승이라는 냉혹한 무대에서 아름다움만으로는 점수를 지켜낼 수 없었습니다. 기술은 기술의 방식으로 보호받아야 하고 규정은 규정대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 연결고리가 끊어질 때 승자는 점수를 얻지만 경기는 가치를 잃습니다. 팬들이 외친 목소리는 단순한 감정적 외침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생존을 위한 절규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팬들은 구체적인 해결책까지 내놓았습니다. 경기 초반 명확한 판정 기준 제시, 브이에이알에 준하는 리플레이 공개, 반복된 접촉에 대한 즉각적인 경고제도. 이 모든 제안은 단순히 한 경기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한 방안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겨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잘해서 박수받는 프로그램이라는 한 팬의 말은 결승전 이후 가장 울림 있는 문장으로 남았습니다. 골때녀가 지금까지 사랑받아온 이유는 함께 성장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잘하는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땀과 눈물로 조금씩 경계를 넘어설 때 시청자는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결승은 그 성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기술이 감정에 휘둘리고 규정이 전략에 가려지는 장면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그 충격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프로그램의 정체성 자체를 흔들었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선택은 전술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상대의 가장 큰 위협을 무력화하는 것은 당연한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승은 단순한 전략의 실험실이 아니라 시즌 전체가 쌓아온 윤리와 정신을 증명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승은 기술과 전략의 싸움이 아니라 윤리와 품격이 흔들린 무대로 기록되었습니다. 팬들의 우려는 단순히 이번 시즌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즌, 그리고 다음 결승에서 이 문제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제작진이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마시마유의 눈물이 던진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스포츠는 공정해야 하고 예능은 투명해야 한다는 것. 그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이 프로그램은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경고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결승이 남긴 파장은 더욱 커졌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경기 내용을 비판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프로그램이 앞으로도 사랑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을 하나하나 짚어냈습니다. 댓글창에는 초심을 잃지 말아야 한다. 이 프로그램은 재미보다 공정성이 우선이다 라는 문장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제작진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승부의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프로그램이 세워온 가치와 신뢰라는 점이었습니다. 이번 결승에서 가장 큰 상처는 단순히 한 팀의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마시마유라는 한 선수가 제 기량을 발휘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잘하는 선수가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게 되는 순간 경기는 이미 의미를 잃습니다. 그것은 스포츠의 실패이자 동시에 예능의 실패였습니다. 예능은 재미를, 스포츠는 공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두 가치가 충돌할 때 이 프로그램은 늘 그 중간 지점을 찾아왔습니다. 그렇기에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승은 그 균형을 놓쳤습니다. 공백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신뢰를 흔드는 균열이었습니다. 기록지의 사흘 지연, 방송에서 사라진 장면, 명확하지 않은 설명은 팬들에게 의심을 낳았습니다. 의심은 곧 불신으로 이어지고 불신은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자산은 신뢰였는데 이번 결승은 그 자산을 스스로 소모시킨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비난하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많이 보여달라, 더 분명히 설명해달라는 요구 속에는 이 프로그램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판과 감독관의 이름을 공개하고 판정의 근거를 명확히 하며 편집의 경위를 설명하는 것. 이는 단순히 가해자를 특정하기 위함이 아니라 다음 경기를 더 공정하게 치르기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축구를 빛나게 하는 것은 단순히 공을 다루는 기술이 아닙니다. 상대를 대하는 태도, 규칙을 존중하는 자세, 시간을 공정하게 사용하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축구의 품격을 만들어냅니다. 결승 트로피는 한 팀에게 주어지지만 품격의 트로피는 언제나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손을 뻗어 움켜쥐려 할 때 멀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밀어 올릴 때만 잠시 눈앞에 내려옵니다. 마시마 유의 눈물은 그래서 특별했습니다. 그것은 약자의 눈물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더 강해지겠다는 선언, 더욱 공정해야 한다는 요구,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결승에서 더 투명해질 수 있는가? 우리는 더 공정할 수 있는가? 그 질문이야말로 이번 결승이 남긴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팬들이 기다린 것은 우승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의미의 스포츠맨십, 공정한 무대, 그리고 기술이 존중받는 결승을 기다려왔습니다.
우리가 돌려주어야 할 것도 화려한 결과가 아니라 진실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결승이 다가올 때 팬들은 다시 기대할 것입니다. 기술이 기술로 승리하고 매너가 매너로 박수받는 무대를. 그것이야말로 골때녀가 처음부터 약속해온 가치였기 때문입니다. 결승전 이후의 논란은 단순히 한 경기의 이야기를 넘어 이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를 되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 중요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무대가 단순히 예능이 아니라는 점, 선수들이 땀과 눈물로 쌓아올린 진정성이 공정성 위에서만 빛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공정성이 흔들린다면 아무리 극적인 서사와 웃음을 만들어내더라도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마시마 유의 눈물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패배의 눈물이 아니라 스포츠맨으로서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녀는 상대의 노력까지 존중하며 동시에 더 강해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히 선수 개인의 품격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추구해야 할 가치까지 다시 일깨웠습니다. 팬들이 그녀를 응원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승부의 결과와 무관하게 항상 품격과 진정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결승이 남긴 과제 또한 분명했습니다. 제작진은 더 이상 편집이라는 이름으로 불투명한 장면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판정의 근거를 명확히 제시하고 모든 장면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심판 역시 경기 초반부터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여 불필요한 논란을 막아야 합니다. 선수 보호는 규정 속에서 지켜져야 하며 그 규정이 흔들릴 때 경기는 더 이상 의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팬덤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불만을 쏟아내는 데서 멈추지 않고 프로그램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반복 반칙에 대한 즉각적인 경고, 리플레이 공개 시스템, 판정 기준 매뉴얼화 같은 제안들은 실제 스포츠 리그에서도 적용되는 규칙이었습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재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 살아있는 무대를 원했습니다. 결승이라는 무대는 언제나 뜨겁습니다. 뜨거움은 서사를 만들고 서사는 감동을 낳습니다. 그러나 그 서사가 누군가의 가슴을 짓누르는 방식으로 만들어져서는 안 됩니다. 기술이 존중받고 매너가 평가받는 무대에서만 진짜 감동이 태어납니다. 이번 결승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강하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드러난 또 하나의 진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승자만의 무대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패자의 고독 속에서도 팬들은 감동을 느꼈고 그 감동은 승자의 환호만큼이나 강하게 남았습니다. 마시마 유가 보여준 스포츠맨십, 그리고 팬들이 보여준 성숙한 비판은 결국 프로그램을 지켜내는 힘이 될 것입니다. 결승전이 끝나고 많은 시청자들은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공정한 규칙, 상대에 대한 존중, 그리고 투명한 설명.
그것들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을 오래도록 사랑받게 만드는 핵심이었습니다. 팬들이 바라는 것은 화려한 우승이 아니라 끝까지 지켜지는 약속이었습니다. 이번 결승은 끝났지만 그 여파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이 지적한 문제와 제안들은 단순히 한 시즌의 사건을 넘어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능과 스포츠의 경계 위에서 달려온 이 무대는 늘 웃음을 주었고 동시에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승에서 보여준 불투명한 순간들은 프로그램이 지켜온 신뢰를 흔들었습니다. 신뢰는 쌓기는 어렵지만 무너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제작진과 선수들, 그리고 팬들 모두가 그 사실을 뼈저리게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시마유의 눈물은 그래서 더욱 상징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기 패배가 남긴 눈물이 아니라 공정함을 잃어버린 순간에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패배 속에서도 품격을 지켰고 상대를 존중했으며 더 강해지겠다는 다짐을 남겼습니다. 그 눈물은 약자의 울음이 아니라 선언이었고 그 선언은 곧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요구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공정해야 하고 더 투명해야 하며 더 품격 있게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요구 말입니다. 팬들이 바라는 결승은 분명합니다. 기술이 기술로 이기고 매너가 매너로 박수받으며 해설이 농담이 아니라 기준으로 남는 무대. 선수들이 진정한 실력을 발휘하고 심판이 명확한 판정을 내리며 제작진이 투명하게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결승. 그렇게 해서 마시마유가 다시 웃을 수 있고 팬들이 그 웃음을 함께 따라 웃을 수 있는 순간. 그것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이 오랫동안 지켜야 할 가치였습니다. 이번 결승은 프로그램이 약속한 페어플레이라는 단어를 잠시 잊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약속이 왜 중요한지, 왜 반드시 지켜야 하는지를 다시 일깨워 주었습니다. 결승 트로피는 한 팀에게 돌아갔지만 품격의 트로피는 여전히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 트로피는 서로가 서로를 밀어 올릴 때만 내려오는 법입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결과가 아니라 그 품격의 트로피가 눈앞에 내려오는 순간입니다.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나아갈 길은 분명합니다. 더 이상 침묵이 아닌 설명으로, 더 이상 편집이 아닌 공개로, 더 이상 억지가 아닌 설득으로. 그래야만 이 무대가 십 년, 이십 년을 더 달려갈 수 있습니다. 팬들이 기다린 것은 우승이 아니라 감동이었고, 우리가 돌려줘야 할 것은 침묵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다음 결승은 반드시 다를 것입니다. 뜨거움은 여전히 서사를 만들겠지만 그 서사가 더는 누군가의 가슴을 짓누르는 방식으로 쓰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술이 존중받고 규칙이 투명하게 작동하며 모든 이가 웃을 수 있는 무대. 그때 비로소 이 프로그램은 자신이 지켜온 약속을 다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변하지 않은 그 약속, 바로 페어플레이. 그 세 글자가 다시 화면 한가운데에 선명하게 돌아올 때 우리는 이 무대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